자, 삼백사십사 번입니다. 자, 다음의 전개식에서 엑스 오제곱의 개수를 구하시오. 자, 여기 x제곱이 있으니까 여기 세제곱 나와야 되는데 세제곱이 나올 수 없죠. 자, 여기 제곱이 있으니까 여기 세제곱 나와야 되는데 여기도 세제곱이 나올 수 없어요. 얘를 두 번 곱해도 제곱이기 때문에. 그럼 그 다음에 있는 식 x제곱 일 플러스 이엑스의 세제곱, x제곱 일 플러스 이엑스의 네제곱, 이런 식으로 쭉 가겠죠. 자, 그러면 제곱이 있으니까 여기서 세제곱이 나오면 되니까 뒤에 거만 세 번 곱하시면 돼요. x제곱 곱하기, 자, 세 번 중에 세 번, 삼 씨 삼 곱하기 이엑스의 세제곱. 자, 계수만 정리하면 삼 씨 삼, 이의 세제곱 팔이 나오죠. 자, 두 번째 여기도 여기 제곱이니까 여기서 세제곱 나와야 되는데 요 이엑스를 또 세 번 곱해야 됩니다. 네 번 중에 세 번. 그럼 x제곱 곱하기 사 씨 삼 곱하기 이엑스의 세제곱. 자, 일은 생략하셔도 되죠. 자, 계수만 정리하면 사 씨 삼 곱하기 여기 이의 세제곱 팔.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오 씨 삼 플러스 곱하기 팔 이런 식으로 쭉 나오겠죠. 마지막에 열 번 중에 이엑스를 세 번. 그러니까 x제곱 곱하기 십 씨 삼 곱하기 이엑스의 세제곱. 이렇게 쭉 가서 십 씨 삼 곱하기 팔이 나오죠. 자, 요것들, 요 값들을 모두 더해야 되는데 팔로 묶어주시면 삼 씨 삼 플러스 사 씨 삼 플러스 오 씨 삼 플러스 해서 십 씨 삼까지. 자, 삼 씨 삼이 사 씨 사랑 같기 때문에, 자, 사 씨 사랑 사 씨 삼을 더하면 앞에 숫자 같은데 뒤에 숫자 일이 커졌으니까, 자, 오 씨 사가 됩니다. 자, 앞에 숫자 일이 커지고 뒤에 숫자 큰 숫자를 따라가요. 자, 그러면 요렇게 하면 육 씨 사. 자, 지금 앞에 숫자 일 커졌고 뒤에 숫자 일 커졌죠. 마지막 십 씨 삼을 하면 십일 씨 사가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팔 곱하기 앞에 팔이 팔 곱하기 십일, 십, 구, 팔, 사, 삼, 이, 일 약분하면 없어지고 약분하면 삼. 자, 그러면 자, 지금 남은 게 팔 곱하기, 자, 요거 중에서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, 자, 요게 그냥 팔 곱하기 십일 씨 사 답이 여기네. 이 번이 답이네요.